동강은 강원도 영월군, 평창군, 정선군에 걸쳐있는 주변 환경이 아름다운 곳입니다. 정선 광안리에서부터 영월 삼옥리까지 46km 구간이 동강 생태경관보전지역으로 지정되어 있는 것을 아시는 분은 많지 않습니다. 동강에는 비오리와 민물가마우지, 동강할미꽃, 산작약 등 4천여 종의 식물이 자라나고 있습니다. 동강할미꽃은 세계에서 유일하게 동강 석회암 지대에서만 자라는 특별한 꽃입니다. 이런 자원을 관리하기 위해서 동강 생태경관보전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원주지방환경청에서는 동강생태경관보전지역을 관리하기 위해 안내판이나 관찰 데크를 설치 운영하고 있습니다.